여기 캠핑장을 찾은 자매가 있습니다.
언니, 우리 좋은 추억 많이 만들자.
그래, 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힐링하다 가자. 짠! 드디어 완성!
아, 멋있다.
순식간 텐트를 완성하는 언니인데요.
어때?
이때 캠핑장을 관리인이 찾아오죠.
많이 덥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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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저기 별거 아닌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원하게 드시라고 좀 챙겨왔어요. 아유, 여자 두 분이 오신 거라 제가 특별히 챙겨드린 거예요. 부담 갖지 말고 드세요.
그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참, 여기 야외 화장실이 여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지저분하거든요. 대소변 보실 때나 씻고 싶으실 때는 관리실 안에 샤워실 화장실이 있으니까 거기 편하게 쓰시면 돼요.
친절한 관리인. 하지만 왠지 싸한 느낌의 시선. 저만 느끼는 걸까요? 그날 밤 깊은 잠이 든 언니를 누군가 납치합니다. 범인은 바로 관리인이었죠.
무서워하지 마. 나, 나 무서운 사람 아니야.
하지만 말과는 정반대로 소름 끼치도록 무서운 이 남자. 결국 그날 밤 언니에겐 큰 사건이 벌어지고 마는데요. 다음 날
아, 경치도 너무 좋고 공기도 너무 좋네. 근데 이 언니는 어디 간 거야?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는 언니를 찾아 나서는 동생. 때마침 부글거리는 뱃속.
저기요. 계세요?
아, 예.
아, 저 화장실 좀 쓰려고 하는데.
아, 편하게 쓰세요.
하지만 나올 때까지 화장실 앞을 지키고 있는 관리인.
아, 여기 변기가 다 좋은데 자주 막혀서요.
갈수록 싸한 느낌.
아, 네.
뭔가, 뭔가 이상합니다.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뭐야? 내 핸드폰.
언니도 사라지고 없는데 휴대폰까지 사라진 이 난감한 상황. 다행히 도움의 손길을 요청할 만한 사람이 나타난 것 같은데요.
땀 많이 흘리셨네. 물 좀 드시면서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혼자 오셨나 봐요?
아, 저 유튜버인데 방송하려고 왔어요. 이 캠핑장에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어서요.
이상한 소문이요?
여기 그 캠핑장에 온 사람들이 몇 명 사라지고 지금 연락 두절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유튜버인 효준, 캠핑장 실시간 방송을 위해 이곳을
누가 죽었나요?
팩트는 아니에요.
찾은 건데요.
과연 이곳에서 진짜 살인사건이 벌어졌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생방송의 묘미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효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의기양양했던 처음 텐션과는 달리 관리인에게 납치를 당하고 맙니다. 홀로 남겨진 여동생이 더 걱정스러운 가운데 그 걱정이 결국 현실이 되고 마는데요.
누구세요? 여긴 어쩐 일로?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잠을 너무 오래 자길래 깨워주려고 왔지.
우리 언니하고 당신 짓이죠?
너 보기보다 참 똑똑하다. 어, 내가 데려갔어. 데려가서 잘 모셔놓고 있으니까 걱정 마.
당신 뭐야? 당신 뭐 하는 사람인데 우리 언니랑 사람들을 유괴해? 당신 내가 신고할 거야.
그렇게 서서히 밝혀지는 관리인의 정체. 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요? 그 반전 결말, 영화 자매사육 캠핑에서 생긴 일에서 확인해 보시죠.